영화 썸머타임은 2001년 5월 26일에 개봉하였으며 러닝타임 103분짜리입니다. 총 누적 관객수는 84,413명을 기록하였으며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박재호 감독이 연출을 맡았으며 주연 배우로는 류수영, 최철호, 김지연 배우가 출연하였습니다. 영화 썸머타임은 1985년도에 개봉된 필리핀 영화 스콜피오 나이트를 리메이크한 영화이며 룰라 출신의 김지연의 첫 데뷔작으로 파격적인 베드신으로 입소문을 탔지만 티저 영상만 보면 볼 것 다 봤다는 평가를 받으며 영화는 폭망하였습니다. 영화는 극중 인물들의 감정선을 살리기 힘든 대사들과 너무 밋밋하고 복선도 충분하지 않은 스토리 라인으로 몰입하기 힘들었으나 베드신만큼은 나쁘지 않아 시간이 남아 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니스 영화제 출품작인 줄 알고 촬영한 배우들에게 뒤통수를 제대로 친 영화 썸머타임이었습니다.